오늘 메인이 사랑이네. <laughs> 다육이 아니 사랑이야. 저기 신세대 다육의 음, 엄마 엄마 다육 엄마 강아지 사랑이가 지금 이렇게 잡혔습니다. 에, 또 이번 영상은요. 안녕하세요. 좋은 습관입니다. 아, 이렇게 앉아야 돼요. 지금 박스에 들어와 있죠. 아메치스, 음, 베이비핑거 뭐 천 원짜리가 이렇게 쫙 저 끝에까지 이렇게 쫙 있습니다. 이번 영상도 에, 사전에 말씀드려요. 왜냐하면은 흔들릴 수 있으니까 흔들려도 양해 부탁드려요. 제가 이렇게 지금 쭈그리고 앉습니다. 자, 이, 이, 이 알토란 같은 핑크 크리스탈이 이천 원입니다. 아주 짱짱해요. 종자포트입니다. 종자포트인데 이런 아이들은 진짜 키우기만 하면 돼. 이렇게. 아, 종자포트에 있는 요 아이, 최근 종자포트에 있는 요 아이 이천 원. 이렇게, 이렇게 좋습니다. 이 핑크 크리스탈도 음, 육 센티미터 포트네, 육 센티미터 포트는 이 핑크 크리스, 핑크 크리스탈 이천 원에 만나보세요. 이렇게 좋습니다. 아, 바람이 솔솔 좋다. 이렇게 해서 요 핑크 크리스탈도 이천 원에 한번 만나보세요. 핑크 크리스탈입니다. 이렇게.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이제 여기 초연입니다. 이 초연도 참 이뻐요. 초연을 무더기로 가져가시더라고 손님들이. 한 세 개나 다섯 개 심으신, 심어가지고 가니까 이쁘, 여기 오시는 분들이 한 다섯 개, 이렇게 세 개 심어가시는 분들이 계시거든요. 그렇게 이쁠 수가 없어요. 이렇게. 색감도 이쁘잖아요. 롱기시마를 많이 닮았어요. 롱기시마, 롱기시마를 많이 닮은 아이. 롱기시마가 굉장히 고급 다육이었잖아요. 이것도 그 목대가 그렇게 생길 것 같은 느낌이 들어요. 이 롱기시마가 상당히 옛날에는 굉장히 가격대가 셌던 아이거든요. 그거하고 이 초연이 교, 교배했나봐. 예, 보니까 초연 나오는 데가, 음, 다른 영상에서 봐도 초연은 제가 본 지가 오래됐어요. 근데 저희 신세대에서 지금 이거, 어, 인기, 인기가 좋습니다. 초연을, 어, 세 개 아니면 다섯 개를 딱 이렇게 하시더라고. 근데 이뻐요. 여기 초연도 이천 원에 만나보시고, 모랄비 있습니다. 잠깐만요. 모랄비 뒤로 좀 물러서야 돼. 아, 모랄비도 이천 원이에요. 이 모랄비도 보세요. 모랄비도 그렇게 몰아서 심으시더라고. 참 땅땅하게 아, 알토란 같아요. 아주 알토란 같아. 알토란 같다는 말씀 아시죠 여러분? 자, 이렇게 요 모랄비도 이천 원이에요. 요것도 세 개 아니면 다섯 개 한번 몰아 심어보세요. 이뻐요. 이쁩니다. 아주 그렇게 이쁠 수가 없어. 색감도 이쁘고 이뻐요. 요것도 종자포트입니다 여러분. 모랄비도 이천 원에 만나보시고, 자, 이쪽으로 옵니다. 자, 요 아이 글램핑크 색감 너무 이뻐요. 그리고 상당히 크죠.
제가 그랬죠. 글램, 글램핑크도 키우는 거에 따라서 이게 달라지더라고. 어, 어, 팔 센티미터 사각 붙어 있는 이 글램핑크도, 저도 이거 글램핑크를 지금은 이렇게 가격대가 너무 착하자, 너무 싸잖아요. 싸다고 하는 게 맞아. 음, 착하다 착하다 보다 싸. 굉장히 싼 거예요, 이거. 옛날에 이거를 막 저는 이게 탁 이렇게 쳐가지고 적심을 해가지고 많이 늘렸어요. 가격대가 있으니까. 그러면은 요런 거는 저 중국 친구들이 잘 가져갔었거든, 옛날에는. 예, 중국 바이어 애들이 그렇게 해놓으면은 그렇게 이쁘니까 잘 가져가서, 그러는 와중에 어, 적심을 하다 보면은 희한한, 희한하게 나온 애들이 있어 또. 어, 맞아, 이게 글램핑크 할 정도로 그렇게 음, 특이한 종들이 많이 있었거든요. 이 글램핑크도 오천 원이면 가격대 좋은 거예요. 지금은 적심 안 해요. 왜 안 하는 줄 아세요? 싸니까. 다육이가 이렇게 싼데 적심을 왜 힘들게 적심해가지고 키우는 것도 어렵거든요. 그러니까 제가 늘 말씀드리잖아요. 이 농장에서 이 다육이 키우는 분들 대단한 분이라고. 다육이가 이렇게 싼데 뭐하러 적심에 사는 게 낫지. 이렇게 이렇게 해서 이 글램핑크도 오천 원에 만나보세요. 오천 원이랍니다. 자, 요 아이 벨라도나. 벨라도나도 이거 가고 있습니다. 이렇게 요거 팔천 원 군생이에요. 이 벨라도나 군생도 팔천 원에 만나보세요. 팔천 원이랍니다. 이렇게 참 이뻐. <coughs> 죄송합니다. 아침부터 목이 칼칼해요. 목감기 올라나. 자, 여러분들도 건강 조심하세요. 자, 이렇게 벨라도나도 팔천 원에 만나보세요. 팔천 원이랍니다. 자, 이리 옵니다. 어, 골든글로우가 박스에 들어온 게 요만큼 남았습니다. 지금 골든글로우 이거 색깔 이쁘죠? 이천 원입니다. 골든글로우 이천 원씩 이것도 목대에 있는 아이입니다. 요 아이다 아주 예, 말 그대로 널널해져요. 복수가 빛나면서 황금색 띄우면서 이렇게 이렇게 멋있어요. 빼기는 나빠. 십 센티미터 빨간 포트예요. 이렇게 보세요. <laughs> 이쁘죠? 저는 이런, 이런 맑은 색을 좋아해요. 이런 맑은 색을 참 좋아합니다. 자, 골든글로우 이것도 이천 원에 만나보세요. 이천 원에. 이천 원이랍니다. 그리고 이 스피카. 스피카도 이것도 물들이면 굉장히 이뻐요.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제가 저기, 이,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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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왜 왔다 갔다 해. 아까 제일 먼저, 제일 먼저 찍어줬더니 강아지가, 자, 이렇게 이 좁은 데서 또 그리 지나간다고 또 이렇게 비집고 들어와요. 자, 스피카입니다. 이천 원입니다. 요 스피카도 한번 가격대 착한, 가격대 싸니까 싸잖아요. 굉장히. 음, 다육이에 비해서 굉장히 싼 거예요, 가격대. 그러니까 이렇게 해서 한번 키워보세요. 요런 아이, 요런 기회에, 맞죠? 그죠? 가격대 쌀 때 요것도 키워보고 저것도 키워보고 하면 좋잖아요. 다육이 시장 알 수가 없어요.
어, 저도 이거를 한 십 년째 하지만 매일 하는 소리가 그래요. 다육이 시장 어떻게 변할지 몰라요. 이렇게, 이렇게 이천 원에 한번 만나보세요. 이천 원이랍니다. 스피커. 아주 착한 가격 쌉니다. 자, 그래서 이제 지금부터는 여기까지는 했고 이 박스에서부터는 무조건 천 원입니다. 무조건 천 원입니다, 여러분. 자, 박스로 갑니다. <gasps> 귀여워요, 귀여워요. 뭐냐고요? 베이비 핑거입니다. 햇빛이 쫙 비치죠? 잠깐만 제가 이쪽으로 가고 햇빛이 쫙, 아이고. 이제 요것도 요것도 요거 요것도 요것도 쳐야 돼. 요것도 요 사이로 지가 지금 옵니다. 자, 베이비 핑거 뭐 천 원. 내가 가려줘야 돼. 잘 나오나 보다. 햇빛이 그냥 잠깐만 이렇게 이뻐요. 베이비 핑거가. 종자포트에 있는 가려볼게. 한번 다시 움직여서 종자포트에, 종자포트에 있는 베이비 핑거입니다. 이렇게 이뻐요. 천 원입니다. 한 다섯 개만 합식해 보세요. 오천 원어치만. 오천 원어치만 합식, 합식해 보세요. 저도 이거 베이비 핑거 지금 어, 묵둥이 오래된 거 좀 대품 비싸게 산 거 그거를 지금 어, 묵혀주고 있어요. 묵히고 있어요. 이렇게 해서 베이비 핑거 이거를 한 다섯 개만 한번 합식해 보세요. 천 원이랍니다. 천 원. 두 번째 박스로 갑니다. 자, 요건 또 뭘까요? 아메치스입니다. 아메치스요. 귀여운 아메치스. 네, 귀여운 핑, 베이비 핑거. 귀여운 아메치스. 진짜 이쁘죠? 어, 제가 먼저 번에 쇼츠에 요 오래 묵은 아메치스 밭을 찍어서 올렸었더니 이게 뭐, 이게 뭐냐고 구독자님이 댓글 다셨더라고. 진짜 이쁘거든요. 이런 것들 묵어놓으면은. 지금 요것만 보지 마시고 오랫동안 힐링하면서 내가 키운다라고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굉장히 이뻐져요. 지금도 따먹고 싶을 정도로 이쁘잖아요. 벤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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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가지고 핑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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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가지고 또 보라보라 해가지고 그죠? 아이고 참말로. 아유, 아유, 이렇게. 자, 이렇게 이렇게 이뻐요. 아메치스도 천 원입니다. 다음 박스로 갑니다. 요 아이들이 또 이렇게 이렇게 딱 사장님이 이렇게 이렇게 맞춰놨어요. 자, 뱀바가 있고요. 미니 황비앙 있고요. 무조건 천 원입니다. 요거는 안 올립니다. 자막. 자, 천 원짜리는 자, 자, 요거 여러 가지가 있어요. 용발톱이 있고요. 아메치스, 벤바디스, 이 미니황, 미니황비앙. 왼쪽에 요게, 요게 미니황비앙, 미니황, 미니황비앙입니다. 요게. 그리고 요게, 예, 용의 발톱. 요거 벤바디스는 요거 하나 있네. 하나, 천 원. 그리고 지금 요로 갑니다. 피어리스입니다. 이건 피어리스, 어메이징 교배종. 자, 이렇게 보여드려요. 왼쪽은 피어리스, 피어리스, 왼쪽은 피어리스, 오른쪽은 음, 어메이징. 보세요. 이렇게 쭉 내려보세요. 자, 왼쪽은 피어리스, 오른쪽은 어메이징 그레이, 어메이징 교배종. 자, 다음 이쪽으로 갑니다. 잠깐만요. 차차차. 자, 이 아이는 신상 교배종입니다. 신상 교배종. 자, 요거 신상 교배종이고 오른쪽은 조이스 클로스. 자, 신상 에스피구 조이스 클로스입니다. 이렇게, 이렇게. 조이스 클로스 금을 저희가 많이 판매를 했죠. 금이 많이 나갔습니다. 근데 요거는 금이 아닌 겁니다. 이제 이번에는 콩순이냐? 이번에는 콩순이야, 콩순이. <laughs> 저리 가. 여기 못 나가. 못 나가. 여기, 여기 틈이 없어, 이제. 자, 신상 에스피구 조이스 클로스. 이거는 생월입니다. 이렇게 해서 이렇게 보여드려요. 지금 천 원짜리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천 원짜리. 이렇게. 그리고 다음은 러블리 로즈 오팔리나. 이거 러브, 왼쪽은 러블리 로즈고 오팔리나가 하도 크니까 러블리 로즈가 더 적어 보이네. 그죠? 러블리 로즈가 쬐깐해 보이죠? 근데 괜찮습니다. 너무 좋습니다. 짱짱하니. 종자포트에 있습니다. 자, 러블리 로즈 오팔리나. 오팔리나가 아주 천 원짜리가 대빵 크니까 러블리 로즈가 대빵 작아 보입니다. <laughs> 자, 이렇게 해서 러블리 로즈 오팔리나가 가고요. 그리고 프리티. 프리티 여러분들 보면 많이 심으시죠? 프리티 뛰어갔어. 라울. 자, 프리티하고 라울을 이렇게 갑니다. 프리티하고 왼쪽은 프리티, 오른쪽은 라울입니다. 자, 이렇게. 자, 핑크 프리티, 프리티하고 라울입니다. 이렇게 오른쪽은 라울, 왼쪽은 프리티 이렇게 갑니다. 자, 다음 박스로 가는데요. 제가 이거를 너무 귀여워서 썸네일 잡았어요. <laughs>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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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넘어질 뻔했어요. 귀엽지요? 이쁜 창, 이쁜 창이라고 적어놨네. 너무 귀여워서 요거를 다 작업을 해야 된답니다. 에, 그, 그, 저희하고 인연이 돼 있는 재배 농가에서 이걸 다 작업을 해야 되는데, 늘 말씀드리지만 이거 작업하자니 인건비가 많이 들 거고, 또 신세대는 그거를 잘 하세요. 우리가 이 스물한 포트 삼만 원짜리도 그렇게 잘해서 만나, 이렇게, 에, 착한 가격에, 싼 가격에 내보내드리듯이 좋은, 좋은 다육이. 그래서 요거를 요렇게 해서 천 원씩 판매하라고 줬답니다. <laughs> 요게 바로 이게 사, 이제 목판이에요. 목판. 우리가 모심몸에 보면 목판이죠. 요렇게. 여기에서 이제, 에, 칠 센티미터 포트, 종자 포트 있죠. 그 육 센티미터, 칠 센티미터, 오 센티미터로 갑니다. 요게. 그 거, 자, 거치는 작업이 굉장히 많아요. 근데 아예 그냥 처음에 했던 모판 같은 데다가 그 판에다가 이렇게 해서 천 원씩 판매하라고 보냈습니다. 에, 굉장히 이뻐요. 아, 귀여워요. 귀여워. 너무 귀여워. 제가 이거 보고 너무 귀여워. 이거를 해서 천 원씩 이거 다 작업해서 보내드려야 빼, 빼야 되겠네. 빼서 에, 삼, 저기, 저기 뭐라 그러죠? 플라스틱 팔에 심어야 되는데 다시, 다시 해야 되는데 그럴 시간 없으니까 이렇게 해서 어, 착하게 가져왔으니까 착하게 드리는 겁니다, 여러분. 어, 착한, 이, 착한 이쁜 창. 음, 착한 가격에 이쁜 창도 천 원에 만나보세요. 천 원에. 그래서 한번 키워보세요, 여러분. 자, 다음으로 갑니다. 자, 펑킨입니다. 펑킨이 새로 또 들어왔습니다. 펑킨 천 원짜리가 새로 들어왔습니다. 이게 모판하고 비슷한 거잖아. 그지? 그렇게 설명해서 모판은 모판이지.
그지 언니? 응.
그지? 자, 그러니까 이렇게.
그렇게 해갖고 옮기는 거예요.
자, 여기 보시면 이 펑킨이 저희 집에서 굉장히 이천사 년도 되면서 이천십사, 이십사, 이천이십사 년 되면서 펑킨이 굉장히 인기 대세라고 그랬잖아요. 신세대에서 계속 군생도 이천 원짜리 군생도 들어오고 천 원짜리도 오면 얘는 웃긴다. 요거는요, 득템이 제일 먼저 가는 사람한테 가야 되겠네. 사도나죠, 사도.
손으로 몰아주면 힘들어.
응, 사도. 이것도 늘 말씀드리지만요, 세 개에서 다섯 개 몰아 심으세요. 굉장히 이뻐요. 오, 어떤 거는 뭐 이도, 이거는 진짜, 이거는 진짜, 이거 하나에 딸랑 있네. 사도요. 그것도 여기, 여기 삼도는 여기도 있는데, 이거 사도 여기 쬐깐한 게 하나 또 삐집고 나오네. 예, 이렇게 해서 요런 것도 이거 천 원짜리도 이거, 이거 굉장히 이뻐져요. 이거 진짜 복숭아빛 나면서 이거 오래 안 키워본 사람은 모르실 거예요. 이렇게 이쁘잖아요. 이것도 지금 계속 저희 집에서 이천 원은 천 원짜리가 아주 효자 노릇해요. 이천이십사 년 들어서부터 신세대다육의 펑킨 요게 한동안은 이런 펑킨도 안 나왔었어요. 작년도 이렇게 많이 안 판매했어요, 저희. 작년에도 그거 저기 묵둥이 골라서 팔기도 힘들었었거든요. 없어서 찾아서. 근데 이렇게 좋습니다. 이렇게 또 한 판, 한 스티로폴로 들어온 유아이 펑킨을 천 원에 만나보세요. 한번 세 개씩 해서 오랫동안 보세요. 오랫동안. 키우기도 얘네들 까다롭지도 않고요. 키우기도 좋습니다. 아주 순하네요. 순하네. 근데 나중에 이거 놓으면 아유, 햇빛이 너무 강하게 비치죠. 이렇게 해서. 이렇게 지금, 지금 이 화면보다 훨씬 예뻐요. 예, 다음으로 갑니다. 자, 다음으로 펑킨도 천 원입니다. 자, 여기 있습니다. 요것도. 자, 블루엘프입니다. 요거 귀여운 블루엘프. 내가 어제 그, 그 꽃대 꺾으면서요, 예, 세어봤어요. 나한테 블루엘프가 몇 개가 더 있나 했더니 네 개가 있더라고. 네 개가. 큰 거 작은 거 해가면서 군생 해가면서 있는 게 블루엘프가 나한테 네 개가 있어요. 햇빛이 강하게 비쳐요. 강하게. 음, 그래도 너무 좋네. 따뜻해지니까. 이렇게 해서 등을 돌리면은 한 번만 조금, 조금 어지럽더라도 등을 한번 돌려볼게요. 이렇게 가볼게요. 자, 이렇게 햇빛을 가리니까 더 이쁘네. 확실히. 확실히 더 이뻐, 이뻐.
너무 비치니까 덜 이뻐 보이네. 그렇게 이쁠 수가 없어요. 아주 앙증맞게 이뻐요. 이 블루 엘프. 이것도 천 원이에요, 여러분. 천 원입니다. 그리고 여기 에, 데이비 프롬 웰이랍니다. 에오니움가죠? 이것도 어, 데이빗, 데이빗 프롬 웰이 군생이에요. 이것도 약간한 종자포트에도 군생입니다, 여러분. 요런 아까 그 판에 있던 거, 모판에 있던 것들을 요런 데다 또 옮겨요. 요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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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데다 또 옮겨. 여기서 또 다음 단계로 옮기고 다음 단-, 그 일이 얼마나 많겠어요. 자, 이렇게. 자, 산타루이스입니다. 벤바디스 닮았고 롱기시마 닮은 산타루이스. 벤바디스도 닮았고 어떻게 보면 롱기시마도 닮았어요. 이 산타루이스도 천 원이에요. 요거 누가 딱 다섯 개 합식하면 되겠네. 다섯 개 산타루이스 요거 다섯 개 딱 합식하면 되겠네. 이렇게 하나 둘, 아마 여기 두 개가 또 있네. 일곱 개네. 이쪽에 두 개 있는 거 아닌 줄 알았어. 자, 자, 산타루이스도 천 원에 만나보세요. 그리고 요 아이 너, 어, 리틀 장미. 잠깐만요. 잠깐만요. 이 리틀 장미도요, 참 보랏빛 나요. 아주 보랏빛 나요. 보랏빛 나면서 백분도 뽀샤시한 거예요. 이거는요. 이렇게. 요것도 물을 좋아합니다, 여러분. 요것도 에, 따로 이렇게 관리해 주시면 돼요. 어, 제가 늘 아까도 말씀드렸지만은 이 다육이도 물을 많이 필요로 하는 애가 있고 물을 덜 필요로 하는 애가 있어요. 그런 거를 구분해서 관리해 주세요. 그러면은 다육이 키우는 또 재미가 더 쏠쏠해요. 우리가 막 이거 물 주고 싶고 막 하엽 띄고 싶고 하잖아요. 근데 똑같은 나라면 피곤한데, 아 이거는 그리고 적으세요. 저는 제가 십 년 활동한 이 다육이에 관한 것만 적은 게 세 번째라고 말씀드렸었죠. 에, 어디서 샀고 얼마에 샀고, 어, 얘는 물을 몇 번 줬고 그렇게 다 각자예요. 삽목판에 있는 거는 오늘 줬으면은 전체 물은 또 언제 줬고 이런 걸 다 저는 그걸 기록을 합니다. 여러분도 해보세요. 그러면 더 또 다릅니다. 다 이렇게 얘네들 보는 재미가. 자, 보세요. 이렇게 이뻐요. 요런 아이들은 물을 좋아합니다. 리틀 장미 물 좋아해요. 그러니까 물을 좋아한다고 무조건 푹푹 주는 게 아니라 그 관리를 잘해 주시라는 말씀 드리는 거예요. 한 번 다 얘, 다른 거 한 번 줄 때 이런 아이들은 조금 라즈베리 아이스나 이런 아이 잎장이 짧은 애들은 작은 얇은 애들은 물을 좀 자주 먹어요. 근데 너무 그냥, 음, 자주 주면은 또 물를 수도 있잖아요. 그러니까 그 관리를 잘 하시라는 거죠. 아, 자, 이렇게 이제 앉아서 좀 쉬-, 쉬었다 생각하고 설명을 드렸어요. 자, 골드민입니다. 천 원입니다. 요것도 요렇게 있습니다. 골드민입니다. 요것도 군생이네. 어머 세상에. 요런 아이가 다 군생이에요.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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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씁니다. 이렇게, 이렇게 씁니다. 이렇고요. 그리고 이제 온슬로우도 그놈의 이쁜 온슬로우가 두 개밖에 없네. 세 개밖에 없네. 천 원이네. 이렇게 하나, 둘, 세 개. 이 온슬로우도 딱 세 개 있네. 이거 누가 딱 세 개 삼천 원어치 합식하세요. 그리고 여기 자, 마디바 천 원. 자, 마디바, 마디바입니다. 이거 천 원입니다. 마디바가 엄청나게 많이 나갔던 세월이 있죠. 사도 드리고 사도 또 드리고 사도 드리고 했던 아이들. 이게 러블리 로즈 못지않게 많이 판매됐던 마디바. 요렇게 지금 가격 착할 때 사서 또 키워보세요. 어, 키워보시면 됩니다. 늘 좋은 습관이 말씀드리듯이 다육이는 인내의 미학입니다. 기다림의 미학입니다. 여러분 기다리면서 힐링하세요. 자, 자 이제 이렇게 화려하게 왔습니다. 레티지아입니다. 다음 박스입니다. 천 원입니다. 참 이거 식을 줄 몰라. 레티지아 이거 인기 식을 줄 몰라요. 큰 것도 잘 나가고 적은 포트도 잘 나가고. 요것도 천 원이에요. 너 한번 빼보자. 빼볼까요? 아, 꽉 차서. 자, 이렇게 좋잖아요. 천 원짜리가 이렇게 좋잖아요. 목대 생긴 거 보세요. 예, 레티지아. 레티지아는 진짜 신세대 다육에도 매니아가 많잖아요. 매니아들이 각양각색의 레티지아를 많이 키워요. 대품도 있고 군생도 있고 적심도 있고 이렇게 적은 것도 모둠으로 심어서 말하자면 합식해가지고 놓은 것도 있고. 근데 묵으면 묵을수록 멋있는 게 이 레티지아예요. 가격 대비. 레티지아는 그렇게 비싸지 않잖아요. 옛날에도 레티지아는 그렇게 비싸지 않았던 걸로 저 기억하거든요. 이렇게 이쁜 레티지아를 천 원에 만나보세요. 천 원에. 저도 이거 다섯 개, 다섯 개 합식해서 갖다 놨다고 얘기, 꽃대 안 꺾어줬어요. 오시는 분들 보라고 꽃대 안 꺾어줬어, 제가. 저희, 그, 저희 카페에 있는 거는 꽃대 안 꺾어줬어요. 그렇게 이뻐요. 레티지아도 천 원에 만나보세요. 그리고 요거 미니벨. 제가 미니벨도 많이 갖다 심어놨더라고요. 이제 진짜 물 줄 때 이렇게 나 이렇게 꺾을 때, 음, 꽃대 꺾을 때 뭐가 있나 또 자세히 봐주잖아요. 이 미니벨도 합식을 한 게 있고 미니벨 금도 합식한 게 있는데 이제 묵어가지고 다져져 갖고 아주 이뻐요. 이 미니벨도 천 원씩인데요. 이건 다 자연이네 뭐. 이렇게 쬐깐해도 다 자연이에요. 요것도 한 세 개나 세 개 정도, 다섯 개가 좀 무리다 싶으면은 세 개만 합식해 보세요. 이 멋있습니다. 조그만 저희 그런 화분 많이 판매하잖아요. 약간 긴 분, 약간 농분들 있죠. 그런 데에다. 그리고 이거 저기 그 옥화분도 옥화분에다도 저, 저 옥화분에 많이 심어져 있어요. 보니까. 그전에는 저희들은 막 그 옥화분이 가볍게 간단하게 쓸 수 있는 분이었었거든요. 가격대도 그렇고. 자, 이 옥화분, 아, 이대가 옥화분이래. 미니벨. 이 미니벨도 한번 합식해서 이렇게 이뻐요. 미니벨도 천 원씩 에, 합식해서 한번 심어보세요. 자, 다음은 이제 조금 더 남았으면 두 개 남았네. 두 개. 자, 이렇게 왔습니다.
연봉으로 왔습니다. 이쁘다. 햇빛 가려졌을 때 연봉을 이렇게 한번 봐야지. 너무 이쁘죠? 이렇게 이뻐요, 연봉이. 개인적으로 연봉을 참 좋아하는데 연봉이 좋은 습관은 잘 안 돼요. 다 이거 오지마. 가 저리. 응? 홍순아 저리 가. 이상하게 제가 연봉을 좋아하는데 연봉이 저는 잘 안 되더라고요. 여러분들도 안 되는 다육이가 있죠. 제가 연봉이 안 됩니다. 자, 이렇게 해서 연봉도 천 원에 만나보세요. 너무 좋습니다. 진짜 좋아요. 이것도 한 다섯 개 정도 심으면 딱 좋을 것 같아요. 그러다가 이제 얘네들이 자구 번식하고 많이 커지면 분리하시면 돼요. 이거는 처음에는 소담스럽고 풍성하게 세 개에서 다섯 개 정도 이렇게 심으시다가 얘네들이 이제 자랄 시기에 자라고 자구 번식하고 하다 보면은 커지잖아요. 그럴 때는 분리하세요. 분리하시면 돼요. 화분 하나 더 사서 분리하시면 되는 거죠. 뭐 그죠? 이렇게 해서 연봉도 그렇게 한번 키워보세요. 연봉도 지금 한 박스가 한 박스가 새로 딱신딱신해요. 딱신딱신한 연봉입니다, 여러분. 자, 이렇게 해서 천 원에 만나보시고 다 왔습니다. 어, 이거, 이거. 이거 염자 이거 얼마, 이거, 이것도 올릴 거예요. 얼마에 나가요? 아, 이 탑레드 팔천 원이랍니다. 탑레드 너무 이쁘죠? 이거 팔천 원, 이거 커요. 어, 끝에 이렇게 천 원짜리 오다가 지금 팔천 원으로 홀딱 여기 있는데 너무 들어와서 있는데 너무 이쁜데 안, 안 내보낼 수가 없잖아요. 그죠? 이렇게 해서 다 자연이네, 얘네들. 자연이네. 탑레드 요것도 팔천, 어, 여기 있네. 여기 이름표는. 아, 이거 어디 갔냐. 다 쏙 들어갔네. 여기 있네. 자, 이거. 이 탑레드는 팔천 원입니다, 여러분. 자, 이쁘다. 이쁘죠? 아, 나도 이거 심어서 병원에 있는, 병원에 우리 동생이 몇 년 전에 해줬던 애들을 이제 또 병원에, 병원 사무실에 있다 보면은 이게 햇빛이 안 좋으니까 애들이 그런 거 이제 어제 화분들 다 뒤에 트렁크에다 실어줬어요. 동생 만났는데. 그래서 요런 것도 다시 심어서. 에오늄가는 너무 잘 자란답니다. 에오늄가하고 선인장은 사무실에서. 그래서 요런 걸로 한번 거기에 또 맞춰서 좀 씌워서 보내줘야 되겠습니다. 이것도 너무 이쁘다. 자, 탑레드입니다. 팔천 원입니다. 자, 다 왔습니다. 고맙습니다. 여러분, 연봉에다 갖다 들이댈게요. 연봉에다 마지막 영상을 들이대면서 마무리할까 합니다. 여러분, 오늘도 행복하세요.